아, 그래? 지금 녹화 중이야? 어쩐지 헤카림이 안 보이더라고. 지금 삼십 분인데 헤카림 있는 거를 방금 알았어. 아, 지금 삼십 분인데 헤카림 있는 걸 방금. 와, 녹턴 봐봐. 얼마나 잘해. 헤카림 어?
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되었습니다.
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리 헤카림 뭐하지? 혹시? 혹시 헤카림 지금 뭐 어디서 여물 먹고 있나? 우리 헤카림 여물 먹고 있는 것 같은데. 여물 먹는 헤카림 뭐 이런 거. <laughs> 난 뭐 헤카림 위에서 여물 먹고 있는. 너 반디캠 십 분 아니야? 아, 어차피 네 목소리는 안 나온다고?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지금 실시간으로 이제 네가 욕하는 걸 들어야 되는 사람. 그치? 그럼 나 leveling 너무 안- 좀 집중을 해볼게. 기다려봐. 아, 저 맞았으면 매서웠는데. 억제기 밀고 가야지. 아우, 녹턴 잘린 거 아닌데. 네가 와야지, 임마. 와, 거의 영웅 아니냐? 내가 잘라가지고 한 거 아니야, 이거. 우리 헤카림은 바로 먹고 있는데 지금 뭐하지? 킬 따라하고 있나? 그래서 바로 뺏길 뻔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저거 탈 거를 때리면 어떡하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저거 탔으면 다 보내. 아이원아 때려라.